최근 가수 박지현의 돌발 사건이 팬 커뮤니티를 뒤흔들었다. 조용한 밤, 잠들어 있던 박지현은 매니저의 다급한 전화에 잠에서 깨어났다. 지현아 일어나라. 지금 병원에 가야 해. 라는 전화에 지현은 당황하여 잠에서 깨어나 곧바로 나갈 준비를 했다. 병원으로 가는 길, 지현은 걱정을 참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고 혼란스러운 상황에 눈물을 참지 못했다. 도중에 그는 매니저에게 상황에 대해 물어보려고 했지만 오곧 알게 될 것입니다. 라는 모호한 대답만 받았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예상치 못한 여행에 대한 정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도로 퍼져 팬 커뮤니티에 큰 혼란을 야기했다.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것부터 친한 친구가 사고를 당해 긴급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까지 수많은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하지만 현재까지 지현의 소속사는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아 팬들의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다. 온라인 포럼과 에스엔에스 등에서는 팬들이 끊임없이 우려를 표하며 그의 안전을 함께 기원했다. 많은 분들이 괜찮으시길 바랍니다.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격려의 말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번 도전을 잘 이겨내세요. 저희는 항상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일부 언론 역시 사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으려고 노력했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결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일부 소식통은 박지현이 자신의 건강 문제가 아닌 지인과 관련된 사건으로 인해 병원에 입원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다. 그러나 이는 모두 추측일 뿐 확정된 정보는 없다. 박지현의 소속사 역시 현재 상태는 심각하지 않으며 의료관리를 받고 있다고 팬들을 안심시켰다. 그들은 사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곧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기 전까지 팬들은 다소 안도감을 느꼈지만 여전히 그의 건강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다. 그를 향한 기도와 격려는 샵사인 지현 파이팅, 샵사인 박지현 be strong 등 수많은 응원 해시태그와 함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계속 확산됐다. 현재 박지현 소속사의 공식 발표에 모든 관심이 쏠리고 있다. 전 세계 팬들은 그가 곧 회복되어 평소의 밝은 미소로 돌아와 수백만 명의 연인들의 마음을 계속 사로잡기를 바라고 있습니다.